아, 내일 아침 떠나시죠?
네.
어, 미국 오신 지 지금 며칠 됐죠?
한 사십 일 정도 됐습니다.
와, 근데 금방 지나간 것 같죠?
왜 한 일주일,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어, 그만큼 재밌으셨어요?
네.
어, 아틀란타 한 달 살기, 정확히 말하면 사십 일 살기 하다 가시는 건데, 여기 와서 좋았던 점 세 가지를 꼽아라.
<laughs>
그럼 뭐가 있어요? 갔던 곳 중에 좋았던 곳 세 곳.
뭐 저는
나는 스톤 마운틴.
어.
아, 스톤 마운틴.
저는 쇼핑몰 탐험이요.
아, 쇼핑몰.
네. 그러니까 막
너무 좋아요. 마트란
오.
예 마트 마트에서 특히 그 저는 이제 그런 뭐 만들고 막 하는 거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공구 파는 거 보는데 막 너무 행복한 거예요.
마트는 다
막 홈디포 막 이런 데 가서 보면은.
그러니까 남자들이 미국에 와서 홈디포를 가보면 다 입이 딱 벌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좀 자세히 설명하자면 어땠어요?
일단 뭐 없는 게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음,
가격이 많이 싸고.
가격이 너무 싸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조금만 기술만 있으면 웬만한 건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자재가 다 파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아까 스톤 마운틴 얘기하셨잖아요.
네.
거기가 왜 좋아요?
되게 신기한 산이었어요.
어,
어, 근데 일단 미국에는 산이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보면 나무는 많지만 뭐 숲이라고 해야지 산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네.
그렇죠. 애틀란타는 거의 평지죠.
음.
근데 스모키 마운틴도 그냥 우리나라에도 일상 있는 그냥 흙산? 뭐 이런 그런 나무가 많은 산인데 스톤 마운틴은 정말 거기에 안 있을 것 같은 돌이 정말 뚝 떨어진 건지 솟아오른 건지 하는 그런 신기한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저
음.
저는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전경이 너무 좋 너무 재밌어요. 저희는 처음에 그 뭐지? 그 뭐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다가
음.
음.
다음에 걸어서 가보자 하고 두 번째 가서는 걸어서 올라갔는데 그게 더 좋았어요.
음.
아, 그러면은 케이블카 값은 얼마예요?
얼마였죠?
인당 십오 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한 가족이면 거의 한 사십 불 벌었네요.
네. 비싸요. 음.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좋았던 곳.
그러니까 뭐 사실상 저는 꼭 여기 와서 막 어떤 무슨 관광 명소나 이런 걸 본다라기보다는 정말로 생활을 해 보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이렇게 마트 같은 건지 그런 것들이 재미있었고 그다음에는 저는 이제 또 골프를 이제 치니까 골프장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음, 지금도 우리 골프장에서 찍고 있잖아요.
그 네.
밖을 보니까 지금 골프장이, 아유, 역광이라 안 보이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정말 에이급 이런 그 관리된 어떤 이런 골프장을 그렇게 무료로 물론 뭐 골프 이제 뭐 라운딩 도는 데는 이제 돈을 내야 되지만은 연습하는데 돈이 들지 않는다라는 게 그게 저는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저도 처음에 와서 골프장에 치지 않아도 들어와서 연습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음. 네.
그 숏 게임 연습도 마음대로 하고 퍼팅 연습도 마음대로 하고.
그러니까요.
어, 지금 우리가 처음에 녹화할 때는 없었는데 뒤에 외국분들이 와서 좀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이겨보자고요. 네.
<laughs>
어, 그러면
근데 나는 달라. 난 보통 여기 사시는 분들은 오히려 관광 명소를 못 가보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바쁘니까.
네.
음.
그래서 저는 글쎄요. 그- 그래서 오히려 관광 명소를 많이 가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뮤지엄 이런 뭐 미술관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재밌었어요, 저는.
아, 미술관 가보셨어요?
네.
음.
오히려 수족관이 유명하다 그랬는데 수족관은 우리나라도 이제 워낙에 요즘 잘 돼 있어가지고 수족관은 조금 실망했고, 예.
그렇죠. 난 노량진 수족관이 좋아요.
오, 너무 잘 그렸다. 또 그려봐.
우리, 우리 딸은 또 옆에서 또 그림 그리고 있구나.
그림 그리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림. <laughs>
저는 그런 쪽으로 본다면은 전 사실상 웬만큼 다녔던 뮤지엄들은 그냥 그냥 그랬어요.
음.
그냥 그런데 어저께 갔었던 그 아틀란타 히스토리 센터 거기는 좋더라고요.
음. 아,
아주 좋더라고요.
마틴 루터 킹 주니어도 이렇게 있고, 어,
예. 그러니까는 여기 그 아틀란타의 역사 막 그때 그 남북 전쟁 그런 역사에서부터 그냥 굉장히 많이 생각 이상으로 많이 전시가 돼 있고 그런 기록들이 많더라고요.
아, 바람과 함께사라지다와 관련된 내용도 있던가요?
있어요. 근데 좀 거기랑은 좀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 입장권을 사면 그 마가렛 미첼 그 하우스 가는 거를 무료로 해주더라고요.
음, 음,
근데 어제는 이제 어, 못 갔어요. 그 사랑이가 이제 배고프다고
음,
너무 많이 거, 걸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음,
그래서 어제는 못 갔죠. 근데 거기 들어가면은 이제 또 그, 그 이제 히스토리 센터 뒤에 스완 하우스라는 이제 되게 어떤 옛날 부자가 지었던 집이 있는데
네. 백조들이 뛰어노나요?
뛰어놀았을 것 같지?
아, 예.
음, 충분히 뛰어놀았을 것 같은 그런 정원.
예. 아, 기가 막히게 지어놨는데, 음, 그 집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공작새도 있었을 거고. <laughs>
그 사실은 애틀란타가 관광 명소는 아니에요.
음, 음, 음,
엘에이나 뉴욕으로는 관광을 가지만 애틀란타는 기껏 와봤자 코카콜라, 뭐 cnn 정도인데 두 분은 여기 와서 그래도 굉장히 즐겁게 다니신 것 같은데.
음, 음, 네. 진짜
어.
날씨 맑은 날은 그냥 매일같이 뛰쳐나가서.
네. 음.
<laughs>
아, 그게 좀 나쁘죠.
<laughs>
겨울에 눈- 비가 좀 있는
네, 비가 많이 왔어요.
네.
거.
음.
그 또 날씨가 맑으면 춥고.
예, 비가 오는 날은 오히려 좀 따뜻해서 다니기는 편했는데 길에 도로에 운전하는 게 좀 음, 무서웠어요.
음. 음. 많이 무서워요. 음.
사실 저도 미국에 여기저기 운전하고 다녔는데 애틀란타는 좀 험하게 하는 편이에요.
음. 맞아요.
어.
그 도로 자체가 험해요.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좀 안 좋았던 점은 도로 자체가 좀 운전하기 힘들었다.
음. 네.
그 다음에 겨울철이라 비가 오고 추웠다.
네.
그거에 또 뭐가 좀 안 좋은 게 있었나요?
치안?
치안?
치안? 음, 아틀란타는 괜찮은데 이제 저희가 다운타운 나갔더니 이제 밤에 좀 돌아다니기가 무서웠던 거.
음. 음. 음.
한국 같진 않아.
그건 전세, 전국의 어느 도시든 그 다운타운은 좀 무섭습니다.
음. 맞아요.
어.
안 나가는 게 상책이죠.
그렇죠. 해 떨어지면 안 나가는 게 상책이에요.
음.
어.
그 그런 거는 상식적인 거고 안 좋은 거 글쎄요. 그 인제 사실상 언어 문제예요.
아, 언어.
<laughs> 그게 사실상 제일 불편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인제 뭐 시킬 때도 인제 뭐 시킬 때 그쪽에서 뭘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항상 여기는.
그렇죠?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뭐, 뭐, 저기 샐러드 시켜도 소스 종류가 많죠.
어 예 뭘 많이 물어봐요. 그래 갖고 그러니까 그냥 "Yes, yes, yes, yes." 한단 말이에요. 나중에 나오는 거 보면 뭐 이만큼 나오고. <laughs>
<laughs> 정말 주문할 때는 긴장 바짝 하게 되는 것 같아.
음.
음.
예 그런 그거 말고는
그렇군요.
특별히 말이 빨라, 그리고.
아 그 그리고 인제 또
음.
그건 어때요? 팁 줘야 되는 거.
어떤 아.
그게 좀 처음엔 싫죠.
네.
스트레스 많이 받.
더군다나 요즘 한 이십 퍼센트를 기본으로 줘야 되거든요.
그게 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이십 퍼센트 요?
예.
저희는 항상 십오 퍼센트를 계속 계산해서 줘요.
아니요. 요즘은 이십 퍼센트를 줘요. 기본으로. 그게 올랐어요.
어, 그래서 그냥 안 나가고 마는구나. <laughs>
와 그 우리 욕 많이 먹었겠네. 어.
왜냐면 저도 처음에는 십오를 줬는데 요즘은 기본으로 이십을 주고 이십보다 더 주는 사람도 많고, 아,
음.
와.
그게 좀 세금같이 아까운데 또 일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먹고 사니까.
어. 그렇죠. 음.
어. 그리고 이렇게 한번 와보시니까 아, 나도 미국에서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은 안 드셨어요?
저는 공기 좋은 것 때문에.
아 그러니까요.
아, 공기.
아, 요즘
음.
그렇죠.
한국은 너무 심해.
음.
저희 딸도 기관지가 안 좋고 저도 좀 안 좋고 없던 알러지도 생기고
저런,
음.
너무 고생을 많이 해요. 특히 작년에 학교 보낼 때 매일 걸어서 이제 학교를 보낼 때 그때가 제일 심각했었거든요.
맞아요. 음.
저런, 저런.
예, 그래서 거의 몇 달을 막 항생제 먹고 앓아 누웠더니 여기 와서는 공기 좋아서 막 매일같이 나갈 수 있는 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사랑아, 너는 미국에 와서 뭐가 제일 좋았어?
사랑아.
<laughs>
사실 여기 있던 분들이요, 한국 들어가면 요즘 병을 알아서 미국에 다시 와요.
아.
기관지 쪽이나 이런 호흡기 계통으로.
음.
근데 여기 계신 동안은 호흡하기 좋으셨다고요?
음.
어.
아우.
다행이네요.
지금도 오늘도 어제까지 비 오다가 인제 오늘 좀 맑은데 아우 정말 기가 막힌 하늘이에요.
맑죠?
비염을 거의 달고 살았었는데 여기 와서는 비염 문제는 정말 단 한 번이 없어요.
네, 저도요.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중요한 포인트 여쭤볼게요. 여기서 그 한 달 살기 하실 분들한테 이거는 꼭 챙겨와라 하는 물건. 한 달 정도 여행을 올 때 꼭 가져와야 될 물건.
돈 많이.
음.
<laughs>
아, 도, 돈만 가져오면 되는군요.
아, 그래. 그게 여기서 한국에서 쓰던 신용카드가 안 먹히는 곳이 종종 있었어요. 뭐, 이렇게 뭐, zip code를, 어, zip code를
신용카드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응.
음.
달라든지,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거의 현금을 들고 다닐 일이 없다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그걸로 많이 당황을 하- 했거든요.
음. 음.
그냥, 그냥 그리고, 어, 그러니까 현금을 좀 많이 가지고 와야 되는 거?
음.
음.
음, 그리고 아이가 있고 그러니까 아이용 물티슈가 미국 <laughs> 별로 안 좋아요.
아, 물티슈.
음.
어, 그쵸.
너무 비싸고. 네.
그리고 뭔가 향은 좋은데 그 향 좋은 것만큼 뭔가 많이 이렇게 버무려져 있는 느낌?
음, 음.
<laughs>
그 물티슈 누가 수출하면 좋겠네.
어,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특별한 브랜드는 얘기하면 안 되죠? <laughs>
상관없어요.
<laughs>
어, 그 박스채로 갖고 오고 싶었어요.
어.
<laughs>
헐 그거
어, 그러면 여기서 거꾸로 사가고 싶은 물건. 사가면 좋을 것 같다. 이런 거.
아니요, 이번에도 선물을, 한국에 있는 분들한테 선물을 사가면 좋은 게 뭐가 있을까 하고 많이 이제 고민을 해봤는데 진짜 없어요.
음.
한국에 다 들어오고,
맞아요.
그게 정말 맞는 말씀이세요.
예. 너무 사갈 게 없어서 정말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한국에 코스코가 생기기 전에는 코스코 가서 선물을 많이 준비했거든요. 근데 요즘 코스코가 생겨서 미국에 있는 건 한국에 다 있더라고요. 아이고, 옆에서 그림을 이쁘게 그렸네.
아, 여기서, 음,
이게 저기 이제 교수님 집 근처에 항상 떠다니는 매를 그린 겁니다.
너무 가까이에서 큰 매와 독수리를 보고 뭐 다람쥐 보고 한 게 너무 좋았대요.
어, 그래요?
여긴 동물이 <laughs> 너무 많아서.
음. 음.
우리, 우리 집이 완전 동물원처럼 됐네.
아
네.
어.
너무 커서 무서워요 근데.
어,
음.
상아, 사랑아,
사랑아.
이제 한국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있어 보니까 어때요? 응?
응? 어, 좋았어?
웨이트? 음.
응? 좋았어? 어땠어?
아유, 새침해라. 그래도 한마디 해줘야지.
좋았어?
좋았어? 아. 자, 그러면 끝으로
음.
막 그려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 미국에 와서 왔다 가는 기념한 기념 저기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음.
여기 놀러 오실 분들.
아 놀러 오실 분들.
아, 근데 저 여유가 있으면 뭐 한 달 아이들 데리고 한 달 살이 하러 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특히 아틀란타는 한국 마트도 많아서 아이들 뭐 입- 입맛 까다로운 아이들도 이렇게 장 봐서 뭘 해 먹이기도 좋고, 예, 그죠, 호텔이 아니면 그런 걸로는 아틀란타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보니까 드는 비용도 어떤 거는 한국보다 굉장히 싸고 어떤 거는 한국보다 한국하고 좀 비슷하고.
그 어떤 거라는 게 뭐예요? 더 싼 게?
그러니까 그게
싼 거 고기랑 야채,
고기, 야채.
예예예. 그러니까 근데 또 어 먹는 것도 어떤 건 또 비슷하고 어떤 건 많이 싸고.
과일,
그
외식?
어.
처음엔 여기 한국 음식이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한국 나가 보니까 한국도 설렁탕 한 그릇
네.
아 그렇지 않아요.
장난이 아니에요.
어, 그렇죠. 맞아.
근데 대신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돈만.
한국보다 많이 비싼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만큼 한국 물가가 올랐다는 얘기 아니죠?
그래서 예. 예.
아닐까?
그래서 어 한국에서 한 달 정도 사는 돈으로 여기 이제 한 달살이를 하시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어렵지 않게 충분히 재밌게 계시다가 가실 것 같아요.
예. 음.
여러 군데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뭐 꼭 어디를 찾아간다라기보다 그냥 바깥에 나가서 돌아다니고 이렇게 그 공원 같은 데만 가도 정말 너무 좋아요.
나는 이번 한 달 동안 또 가장 좋았던 게 우리 가족이 정말 <laughs> 셋이서 똘똘똘똘 뭉쳐 다닌 거.
음. 음.
굉장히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거의 스물네 시간 같이 이렇게 있은 적이
그렇죠.
네.
처음이죠.
네.
그렇죠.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하셨네.
네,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뭐 잠잘 때도 불편하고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음.
음,
아, 굉장히 사이가 좋아졌다는 거?
음.
음,
우리 가족이 특히 사랑, 우리 딸이 그 느끼는 엄마 아빠에 대한 사랑이 너무 커졌어요.
음.
음.
진짜 커졌어요.
아, 중요한 얘기 해주셨어.
네. 뭐 뭐 이 사람이 뭐 혼자 뭐 나갔다 오는 일도 없고 그러니까 조금 더 아빠를 더 찾게 되고 그런 소중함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나는 그 한 달살이 하러 가면은 보통 이제 막 아빠들은 바쁘시니까 한 달 동안이나 네, 그 한 달 동안 이렇게 시간을 내시기가 힘든데 그 엄마가 아이들 데리고 혼자 오시는 것보다 가족이
한국에서 돈 벌고.
음.
정말 일주일, 이주일이라도 가족이 한번 같이 오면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정말 강추해요.
네, 두 분 감사합니다.
음음.
네, 마지막 이야기가 아, 귀에 쏙 꽂히네요. 이 한 달살이를 하시더라도 아빠는 집에 한국에 놔두고 엄마랑 애들만 오지 말고 한 가족이 오라는 거. 어, 그게 정말 정답인 것 같아요. 네, 두 분, 아, 한국에 가셔서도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